여러분 안녕하세요. 양평에서 놀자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항금리에 있는 토지, 농지를 보러 현장에 나와봤습니다. 어, 얼마 전까지 그 눈이 많이 내려 상태라 그 농지, 땅바닥에는 아직 그 눈이 미처 그 녹지 않아 가지고 좀 하얗게 보이는 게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어, 저 양자산, 경기도 양평군, 그 다음에 광주시, 그 다음에 여주시 세 개 시군이 모여있는 양자산 산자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맑은 계곡에 붙어있는 농지이고요. 어, 평수는 전체적인 면적이 이제 뭐 한 칠백, 한 오륙십 평 되다 보니까 어, 전체를 매입하셔도 되지만 어, 절반 또는 뭐 부분적으로 뭐 한 이백 평 전후로 매입을 하셔도 되는 그런 농지입니다. 어, 현재 이렇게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주말에는 그 땅 주인께서 어, 내려오셔서 텃밭을 가꾸시면서 어, 농사 짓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저쪽 계곡 건너편 쪽으로도 뭐 건물, 새로운 건물을 이렇게 짓고 있는 게 어, 보이네요. 그 이 땅의 장점은 그 계곡, 맑은 계곡이 옆에 붙어 있어서 여름에 내려와서 텃밭 가꾸다가 맑은 물에 발 담그고 놀아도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. 어, 요 계곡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네, 여기 아직 눈이 녹지 않아서 그냥 허연 눈이 그대로 있습니다. 네, 계곡 물소리가 졸졸졸졸 들리고 있습니다. 네, 작은 저 공달샘 같은 곳이 얼어 있어 가지고, 네, 얼음이 그대로 둥둥 떠 있네요. 저 위쪽으로도 이렇게 주택, 전원주택이 보이고요. 네, 여기 평상이 있어 가지고 여름에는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놀고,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계곡으로 내려가서 네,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장점은 그 위쪽으로 주택들이 별로 없고 거의 그 상류 쪽이라 계곡물 자체가 맑고 깨끗합니다. 지금은 뭐 겨울이라 조금 썰렁해 보이는데 여름에는 어, 물 찰찰찰찰 흘러내려가면서 아주 맑은 계곡이 물소리가 정겹게 들리는 그런 토지입니다. 여기도 좀 앞에 보시면 이렇게 컨테이너가 있죠. 네, 저 건너편에는 새로운 그 건물을 또 짓고 있네요. 큼직하게 짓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보시는 그 토지의 전체적인 토지 평상입니다. 전용 허가를 다 받아놓은 토지라, 네, 농지전용 부담금 부담이 없는, 농지전용 부담금을 다 납부해서 그 추가 비용 부담이 없는, 바로 건축할 수 있는, 어, 매수자 앞으로 명의 변경을 한 상태에서 바로 건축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그 주변에 산자락, 산세가 보통 삼백 미터, 사백 미터 고지라 나지막하면서 아담합니다. 네.
예, 컨테이너가 이렇게 두 동이 있고 계곡을 끼고 있는 농지, 예, 강하면 항금리에 있는 토지를 어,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시는 토지 농지의 평당 매매 금액은 칠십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